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MDS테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최근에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하던 주가가 바닥을 찍고 반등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세 변곡을 만들었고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현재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시라면 많이들 궁금하실 거고요. 최근에 눈치 빠르신 분들이라면 현재 바닥 찍고 올라가는 모습 확인하면서 언제 매수를 해야 될지 타이밍을 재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MDS테크에 대해서 앞으로에 대한 일정과 어떤 재료가 숨어 있는지, 현 시점 세력들은 얼만큼 매수를 해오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투명하게 모두 이야기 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집중 꼭 해주시고요. MDS테크 같은 경우는 조금 길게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작년 2023년 2월달 무상증자가 끝난 이후에 저희가 이렇게 매수를 진행해서 수익을 크게 보고 나왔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제가 말로만 드리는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홈페이지 자체 제가 보내드린 시간을 홈페이지 자체에서 기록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2023년 2월 1일 장 전에 그 당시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셨던 분 121분 한 분도 빠짐없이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로 제가 MDS테크에 대해서 1750원 이하로 매수해서 목표가는 3,500원까지 손절가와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2월 1일 저희가 무상증자 이후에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2월 1일 이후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4일 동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가 1750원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더라도 이렇게 상승해 오는 과정에 매수를 하셨더라도 목표가였던 3,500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100% 수익을 저희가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건 단순히 차트만 보고는 절대 아니겠죠. 각 종목별로 아무래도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한 종목 한 종목 모두 재료 일정들 체크하기가 쉽지가 않으실 거고요. 제가 MDS테크에 대해서 이번 1분기 예상 실적뿐만 아니라 앞으로 2분기까지 진행될 계약 일정들까지 모두 체크를 해두었고요. 여기에 이번 3월 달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 연달아 터지게 될 핵심 재료를 통한 기사 내용들까지 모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일정부터 해서 실질적인 실적을 바탕으로 핵심 재료들을 모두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익을 내드릴 수가 있었던 거고요. 최근에 MDS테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혹은 현재 저점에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현 시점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MDS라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이 자료들 실시간으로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이 자료들을 토대로 현 시점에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손절가와 목표가, 앞으로 신규 매수가 가능한 구간은 어디인지 제가 모두 체크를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가격 전략에 대해서 미리 확인을 하시고요. 앞으로 MDS테크에 대한 대응을 좀 마음 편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MDS테크 말고도 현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서 가장 고민이 되시는 종목들이 있으실 거고요. 이 종목에 대해서 매수 평단가와 종목 이름 함께 적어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모두 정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함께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MDS테크 작년에 매수한 이 스윙 종목 말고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 최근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핵심 종목들 1년 전게 아니라 가장 최근에는 어떤 종목들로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릴 거고요. 최근에 매매를 하실 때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다시 반등한다 이렇게 느끼시면서 계좌에 손실 보신 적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제가 함께 보내드리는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이 스윙 종목들을 제가 재료 분석은 어떻게 하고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꼼꼼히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매매 습관 자체를 바꿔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말을 길게 하기보다는 지금 바로 최근 스윙 종목들에 대한 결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